B씨는 트럭 운전으로 전국을 누비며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고 집에는 불규칙하게 돌아왔다. 집안에서 그는 여전히 D씨와의 관계에 집중했다. 늦은 귀가와 은밀한 통화, 그리고 때때로 보내는 짧은 메시지 속에서 그의 마음은 D씨에게 고정되어 있었다. 이 씨는 그 속도를 따라가기 위해 몸과 마음을 단련했다. 밤마다 교재를 펼치고 부동산과 경매, 법률 용어까지 손에 익히며 혼자서 미래를 준비했다. 공부는 그녀에게 생존 전략이자 아이들을 위한 방패였다. B씨는 집안에서 늘 무심한 표정을 유지했다. 아이들과의 대화는 최소화했고 이 씨의 움직임도 무시하는 듯 보였다. 하지만 그의 행동은 한 가지 목적을 가지고 있었다. 자신의 두 집 살림을 흔들리지 않게 유지하는 것. 그러나 균열은 이미 시작됐다. 이 씨가 공부에 매진하며 스스로의 의지를 키우는 동안 아이들은 점점 엄마를 지지하는 듯한 태도를 보이기 시작했다. 큰아이는 조용히 방 안에서 엄마를 관찰하며 막내는 책상 앞에 앉아있는 모습을 보며 존경과 신뢰를 쌓았다. 어느 날 B씨가 일찍 집에 돌아왔다. 이 씨가 교재를 펼쳐놓고 문제를 풀고 있는 모습을 보자 그는 날카로운 목소리로 물었다. 그거 뭐 하는 거야? 이 씨는 숨을 고르고 대답했다. 공인중개사 공부해요. 언젠가 나 혼자라도 살아갈 수 있어야 하니까요. B씨는 짧게 웃었다. 웃음 속에는 경고가 담겨 있었다. 좋다. 근데 잊지 마. 내가 원하면 너희 삶 전부 뒤흔들 수 있어. 아이들까지 데리고 나가면 끝장이야. 그 말은 이전의 협박과 동일했다. 이 씨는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았지만 동시에 신중함을 잃지 않았다. 마음속에서 계획을 정교하게 다듬으며 아이들과 함께 안전하게 살아갈 길을 모색했다. D씨와 B씨의 관계도 완벽하지 않았다. 일정이 바뀌거나 작은 다툼이 생기면 두 사람은 서로에게 불만을 드러냈다. 그 과정에서 D씨도 B씨도 스스로의 불안을 느끼기 시작했다. 이 씨는 이런 상황을 은밀히 관찰하며 계획을 구체화했다. 경매 정보를 수집하고 소규모 부동산 거래 자료를 정리했다. 그녀의 목표는 명확했다. B씨가 죽기 전이든 죽은 후든 자신과 아이들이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경제적 기반을 만드는 것. 아이들은 이 씨의 변화를 느꼈다. 그녀가 밤마다 불을 켜고 책상에 앉아있는 모습, 조용하지만 단호한 태도, 그리고 일상 속에서 점점 자립심을 키워가는 모습은 아이들에게 새로운 기준이 되었다. 집안의 긴장은 최고조에 달했다. B씨는 여전히 두 집 살림을 유지하려 했지만 현실 속에서 통제력이 점점 줄어드는 것을 감지했다.
이 씨의 독립준비, 아이들의 눈빛, 시아버지의 압박, 마을 사람들의 수군거림 모든 것이 그의 계획에 균열을 만들고 있었다. 이 씨는 불안을 느끼면서도 한 가지 확신을 가지게 됐다. 언젠가 우리는 안전하게 살아갈 거야. 아무리 남편이 강해 보여도 나와 아이들은 준비되어 있어. 그 확신 속에서 그녀는 전략을 세웠다. 경매, 부동산 투자 그리고 아이들의 교육과 안전까지 모두 계획에 포함시켰다. 마음속에는 두려움과 분노 그리고 희망이 혼재했지만 행동은 냉정하고 단호했다. 시간은 천천히 흐르면서도 사건은 조용히 다가오고 있었다. B씨의 불륜 관계와 이씨의 독립 준비가 교차하며 조만간 피할 수 없는 전환점이 나타날 것이었다. 트럭의 엔진 소리, 늦은 귀가, D씨와의 통화, 시아버지의 방문 모든 요소가 이씨의 결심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고 동시에 B씨의 불안을 키워갔다.